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장진호 법사입니다. 이번에는 여러분들한테 음력으로 2월달, 양력으로 3월달 쥐띠 여자이신 분들 한 달 또 띠별 운세가 어떻게 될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쥐띠 여자이신 분들 주변 사람과 굉장히 크게 다툴 일이 생긴다. 큰 소리 날 일이 있다. 근데 중요한 건 이번에 나는 큰 소리나 뭐 다툼 이런 것들이 만약에 생기시면 피하지 마셔라. 법적으로 가든 경찰서를 가든 에라 모르겠다 씨 어쩌라고 그러면서 마음껏 성격대로 질러버리세요. 그래야 속병 안 생기시고 탈 안 잡히고 후회 안 하시고 이런 게 보입니다. 주변 사람이나 누군가로 인해서 굉장히 나를 막 비아냥거리거나 하여튼 화를 돋구는 일, 또는 내가 실수를 해서 사과를 했는데 이 사과를 받아주지 않고 계속 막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하면 참고 넘기지 마셔라. 제가 그동안에는 싸워서 좋을 거 없다, 좀 참고 넘기시는 게 좋다 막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, 쥐띠 여자이신 분들 이번에 음력으로 2월, 양력으로 3월달은 그러실 필요 없다. 성격대로 악다구니 쓰시든지 뭐 너 죽자 나 죽자 식으로 하고 싶은 대로 확 한번 질러내셔야 주변에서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그 이후로는 우리 쥐띠 여자분들한테 좀 조심을 한다. 그리고 막 그렇게 해서 복잡해지고 경찰서 가고 그래도 그렇게 하고 나시면 그 이유가 편해지시니까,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편해지시니까 요즘 명심하셔가지고 참고하셔서 내 성격이 그 성격이 전혀 안 된다. 그래도 입 바른 소리는 하셔야지. 따따붙다 논리적으로 잘못한 건 사과하시고 잘못을 안 한 거나 상대방의 비아냥거린 행동들 이런 것들은 꼬집어 가지고 뭐라 하셔야 되는 거예요. 무례한 사람들이 요새 좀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무례한 사람들이 선을 넘으면 너 지금 선 넘었어 라고 일러주는 게 요새 유행이에요. 근데 대신에 이제 뭐 짜증스럽게 얘기하거나 뭐 화를 내거나 소리 지르거나 그렇게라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 쥐띠 여자이신 분들 중에는 지식인들이 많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선을 지키셔가지고 이야기를 해주셔야 된다. 요즘 명심하셔가지고 쥐띠 여자이신 분들도 어찌됐든 어렵고 힘들지만 살아내셨으니까 음력으로 2월달 또 영동달이라 바람 부는 달이에요. 어찌됐든 양력으로 3월달 잘 넘기셔가지고 뜻하고 원하시는 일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